Stand by.
얼스튜디오에 갈 겁니다. 인테리어 하는 것 때문에 언니랑 회의를 해야 돼서 스튜디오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어디다가 어떻게 자리를 배치할 건지 얘기하러 갈 거예요.
바닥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 생각은 못했네 또.
이거 다 뜯어야지. 신발장은 여기지?
그러면 에어컨을 두 개를 해야 되나?
어머야! 아, 심장 떨어질 뻔했네.
없겠지. 있으면 냄새 나겠지. 에어컨 실외기가 있어. 이거 봐봐. 실외기가 있어.
이거 조명 우리가 쓸어서 여기다 달려면 어떤 게 필요하냐고 물어봐. 여기 모서리 부분 있지? LED 조명이 길게 들어가. 스튜디오 공사가 끝났습니다. 짜란. 회의 테이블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헤어 메이크업실이 될 거고 기본적인 세팅은 좀 다 해놨어요. 이 순간광 조명 2개 세팅해 놓을 거고 아침에 와서 그거랑 노트북이랑 컴퓨터 연결 정도? 제가 여기서 내일 아주 바쁘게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. 이로써 촬영 준비 끝! 내일 촬영 잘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. 빠이.
안 알려주지 않아? 아, 그래요? 저 안 알려주던데?
<laughs>
그냥 아, 끝날 때.
야, 알려줘. 웬일이야, 축하 축하. 왜 안 줘?
그건
너무 좋아.
되게 팬. 근데 이거는 두 번째고 원래 첫 번째가 이거거든. <laughs> 화사가 누군지 헷갈려가지고 팁으로 해가지고 한 건데 큐피드랑 프시케 이야기가 그러니까 어떤 내 100% 시간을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면 되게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던 시간이 있었어서 그렇게 만들어 봤더니 생각보다 안 행복한 거예요.
나한테.
오히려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거는 여기 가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하고 막 이렇게 에너지가 분배가 되고 막 시간이 분배가 되긴 하지만 그 와중에 내 무의식 속에서는 계속 그 내가 하고 싶은 작업이나 이런 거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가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하고 이거 하면서 나는 그 시간들을 다 외부에 쏟는 게 아니라 약간 에네르기파처럼 약간 내가 이렇게 모으고 있는 약간 그런 어떤 시간이 돼가지고 내가 뭔가 내 걸 할 때 더 몰두를 할 수 있고 더 이렇게 뭔가 농축된 뭔가가 나올 수 있는.
눈을 자꾸만 감고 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, 요즘에. 이게 왜 이럴까 막 생각했거든요. 나의 망상을 현실적으로 딱 파고드는 추진력이 있었는데 요즘에 그 추진력이 발휘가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왜 그럴까? 내가 이 일에 대해서 되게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은 거야. 되게 심취하지 않은 거야. 이거는 몰입의 문제거든요. 내가 몰입을 잘 하지 않더라고. 예전만큼. 그래, 왜 몰입하지 않을까 생각했더니 잘 모르겠어. 어떻게 하면 다시 몰입할 수 있을까? 해답을 얻은 게 내가 그냥 몰입해야겠다 생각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홈페이지 만드는 것 때문에 개발자 디자이너 만나러 미팅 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업체 미팅 잘하고 왔습니다. 두 번째 미팅 장소에 도착했고요. 첫 번째 미팅 장소 바로 옆이어가지고 아주 좋네요. 다녀올게요.
운전을 기가 막히게 잘하시네, 아가씨가.
<laughs> 네, 여기요.
네, 여기 돌아가면 돼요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사진하고 영상이.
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미팅 끝났습니다. 이제 집으로 가보실까요? 이모 도장 주세요.
여기다 뭔가?
아, 이쪽으로 가세요.
똥생군가?
이제 들어가세요. 이번에 홈페이지 만드는 것 때문에 웹사이트 구축 표준 계약서 등기로 왔습니다. 이렇게 계약서가 왔고요. 여기다가 이제 도장 찍고 저도 이제 보내야 돼요.
해도 되냐 뭔가?
안 된다, 뭔가 지금
아니, 요거 종이에다 말고 여기.
약간 시간이 없다 뭔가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우선은 저랑 이거 프로젝트 이거 게시글 한 번만 같이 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, 가장 최근에 올려주신 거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일단은 중앙에 아트스페이스라는 로고 그 부분에서 확실하게 알려주시고, 그러면은 1번에 대해서 지금 확인해 주실 게 한 3가지 정도 되죠? 홈페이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제가 PPT 파일로 어떤 디자인을 원하는지 만들어 드렸잖아요.
네네네.
그냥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저로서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단 디자인 작업이 거의 막바지예요. 디자인 작업이 끝나고 나면 퍼블리싱 과정으로 넘어가요, 드디어. 여러분, 홈페이지 만드는 게 정말 너무 어렵습니다. 제 맘대로 되는 게 없네요.
디자인 드디어 끝났고요. 퍼블리싱 과정이 남아있는 상태예요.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끝나고 나면은 이제 프로그래밍 작업이 들어갈 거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종결이 되는 거거든요. 홈페이지를 오픈할 수 있는 상황. 지금은 메인 페이지에 순서 진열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사진 밑에 어떤 아티스트가 참여를 했는지 아티스트의 이름을 넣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자랑스러워요. <laughs> 아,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이거 홈페이지 처음에 기획하면서부터 실질적으로 작업이 들어간 게 작년도 9월이거든요. 2022년 9월. 약간 감회가 새로워요.